자, 글쓰기 첫걸음입니다. 주제, 글 제목이 뭐였죠?
어, 중독과 마법의 주전자라고 있죠.
글, 글 제목을 좀 앞에 적어주시죠. 그 주전자는 뭔, 마법하고 주전자 이건 뭔데요, 그러면?
아, 그 영화 제목이 매직 티팟이라고 하는 건데,
영화 제목이 그, 그거라고요?
그렇죠.
음, 알겠습니다.
어, 나, 나갈까?
아니, 아니, 아니요, 그, 나중에 들어보시면 아마 재밌을 겁니다.
<laughs>
제가 왜 웃는지 아실 겁니다. 자,
어,
자, 담배, <laughs> 일 담배. 야근마다 떠오르는 해를 보며 금연을 다짐한다. 힘들었던 이천팔 년부터 시작한 담배는, 아, 이천팔 년이면, 아, 그 저 처음 만났을 때네, 형을. 근데 그 제 대학 처음 들어갔을 때네, 그죠?
그렇지.
형이 군대 갔을 때네, 군대 끌려갔을 때네, 그죠?
그렇지, 그렇지.
자, 담배는 벌써 십이 년이 되었다. 그때부터 폈어요?
이천팔 년 알바하면서 담배를 본격적으로 피기 시작했어요.
그게 무슨 아르바이트였는데, 그때?
그때 북문에 하늘국이라고 이 층에 음, 조그마한 술집이 있었는데,
술집? 아, 술집, 아, 네네네.
음,
자, 오늘 십이 년이 되었다. 낮에, 낮과 밤이 바뀌는 일을 하다 보니 예전만큼 건강하지 않은 것 같다. 그래서 <laughs> 금연해야겠다는 생각을 매번 하게 된다. 하지만 조금만 스트레스가 생기면 버릇처럼 담배를 찾는 것도 사실이다. 매번 월요일까지만 필까, 다음 주 주간, 다음 주간 문, 근무부터, 부터는 조사라서 붙이셔야 돼요.
음.
예를 들면 뭐뭐부터 하는 게 그게 붙이는 말이에요. 붙이는 말. 띄우, 띄우지 마세요. 자, 주간 근무부터 피지 말자. 다음 달 시작부터 금연해야겠다. 라며 차일피일 미루고 있다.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내가 담배에 중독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금연이 힘들다고는 알고 있었지만 개인의 의지가 약해서 그런 것이라고만 생각했었다. 나는 언제나 끊고 싶을 때 끊을 수 있다. 중독보다는 습관이 무서운 것이다. 습관만 바꾼다면 담배를 끊기란 여반, 여반장이다라고 생각했다. 여반장이 뭡니까?
어, 이거는 그냥 쓰는 표현인데, 손바닥 뒤집는 것.
아, 쉽다 그런 말이군요.
아, 아, 아.
음, 저는 처음 보는 말이라서. 자, 아무튼 뭐 여반장이다라고 생각했다.
아,
그럼 괜찮아요. 그, 그 어디에요? 신영, 신영 사람들은 그렇게 쓰나 보죠, 뭐.
아니, 한국인들이 그래 쓰는데.
그 신영 사람들이 뭐, 네, 알겠, 알겠습니다. 자, 몇 차례 금연 실패를 겪은 지금은 생각이 바뀌었다. 나는 담배에 중독되었다.
너겟. 너겟은 뭔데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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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우리 보통 아는 그 고기 덩어리 그거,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게 아니고 이게 애니메이션 제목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사 년 전쯤 단편 애니메이션을 본 적이 있다. 키위새와 황금 너겟에, 황금 너겟에 관한 이야기인데 내용은 간단하다. 길을 가던 키위새는 황금 너겟을 발견한다. 키위새는 호기심에 너겟을 먹는다. 키위새는 날아갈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키위새는 너겟을 점점 탐닉하게 된다. 키위새의 몸은 흉측하게 변하고 화면의 톤은 점점 어두워진다. 나는 이 애니메이션이 중독에 대해 잘 표현했다고 생각한다. 혹시 이거 자유당 홍보 영상 같은 건 아니죠?
아, 그건 아니죠. 외국에서 만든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음. 서울대병원에서는 중독을 신체 증상으로서의 으로서의 써 서하고 써가 다르거든요.
음, 음.
예를 들면 내가 교사로서 할 때는 서를 써요. 내가 학생으로서 할 때도 서를 써요. 서. 근데 어차피 그 서울 새끼들이 쓰는 말을 가지고 표준을 만든 거기 때문에 마음대로 쓰시면 됩니다. 자, 증상으로서의 중독과 정신적 의존증으로서의, 요것도 사실 써가 맞아요. 써의 중독으로 나누어 설명하고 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중독은 후자로서 일종의 습관성 중독이라고 한다. 약물을 계속 사용해 긴장과 감정적 불편을 해소하려는 것이다. 해소하기 위해 남용하게 되고 남용하게 되면 내성이 생겨 같은 효과를 얻기 위해 용량을 점점 증가시키게 된다. 그냥 용량을 점점 늘리게 된다 그러면 되겠죠. 늘리게 된다. 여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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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들려.
네. 뭐 다른 생각하십니까?
음, 음.
자, 가장 대표적인 예시가 알코올, 니코틴, 카페인, 마약류 등이고 이 개념은 특정 행동이나 조건에 중독된 상태까지 범위를 확장할 수도 있다고 한다. 중독되는 과정은 간단하다. 어떤 행위를 해서 쾌감을 얻게 되면 그 행위를 다시 하고 싶어 한다. 이를 동기 강화라고 한다. 동기 강화는 도파민 시스템의 보탕 도파민 시스템의 보상 관련 학습으로 이루어진다. 코카인 같은 중독성 물질들과 즐거움, 짜릿함, 일종의 충만감들은 이 도파민 시스템에 직접적으로 작용하여 행동의 강화를 부추긴다. 아까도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증가시키게 된다. 아니면 방금 나왔던 행동의 강화를 부추긴다. 요거는 억지로 한자어를 쓰니까 한자어를 쓰니까 말이 어색해져요. 아까도 증가시킨다보다는 이제 용량을 점점 늘리게 된다. 늘리게 된다는 말이 훨씬 자연스럽잖아요. 마찬가지로
그렇지. 그게 자연스러운데, 이 부, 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서울대병원 의학 사전이라든가 이런 데서 이제 참고를 한 거라서.
네, 행동을 강화, 네, 의사놈들이 뭐 한글 제대로 쓰겠어요.
그렇지.
예, 걔들 영, 걔들 영어밖에 안 쓰는데 아무
그렇지, 그렇지. 이 부분은 딱히 뭐 바꾸거나 할 생각은 안 했었죠.
어디서 그 참조하시면 직접, 직접 인용 있냐면 직접 인용 있잖아요.
음,
직접 인용, 간접 인용 아시죠?
음, 음, 음,
직접 인용은 말 그대로 글을 그 자체로 옮기는 거고 간접 인용은 안 옮기는 건데 직접 인용은 그냥 그대로 옮기시면 되고요.
음,
이런 것처럼 이제 형이, 형이 글 안에 요 내용을 그냥 갖고 와서 인용하는 경우에는 어, 필요한 말들은 표현이나 그런 걸 고쳐도 상관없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좀 종류가 달, 종류가 달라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자연스럽게 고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독이 되는 것이다. 애니메이션에서의 키위새의 모습이 위에서 설명한 것과 같았다. 매번 같은 양의 너겟을 먹지만 소리와 화면으로 보여주는 키위새의 모습은 다르다. 아마 점점 많은 양의 너겟을 먹었다면 처음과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었으리라 생각한다. 키위새는 너겟에 중독되었고 몸은 흉측해졌고 졌으며 건강은 나빠졌다. 키위새가 너겟 앞에서 너겟을 바라보며 애니메이션은 끝난다. 매직 티팟. 야근 때 볼 영화를 고를 때에는 신중해지게 마련이다. 무섭지 않아야 하고 시간은 적당해야 하고 무엇보다 재밌어야 한다. 무서운 건 안 보시는구나.
그렇죠. 무서운 걸 싫어해서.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거 재밌을 겁니다. 자, 그래야, 그래야 시간이 잘 간다. 영화 세 편 정도 보고 나면 퇴근 준비할 시간이 되는 것이다. 이거 나 근무 제대로 안 한다 그렇게 시-, 공개적으로 <laughs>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 아닙니다. 근무는 근무대로 서고,
알, 알겠습니다. 자.
틈틈이 보는 거죠.
자, 이런 기준에 맞춰 별다른 기대 없이 보게 된 영화가 이천십이 년, 이천십이 년작 매직 티팟이다. 영화는 간단하다. 사랑만 있는 가난한 부부 존과 앨리스는 어느 날 차 주전자 하나를 얻게 된다. 인간이 느끼는 고통만큼, 고통만큼 돈이 나오는 마법의 차주전자이다. 되게 변태 같다. 스토리는 통속적이다. 존과 앨리스는 돈을 얻기 위해 고통을 찾아다니게 되고 사건 사고를, 사건 사고를 를 벌이게 된다. 결국 그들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깨닫고요. 다, 다 디귿, 다 디귿, 닫고.
아, 디귿이 맞구나.
깨, 깨달고는 뭐예요, 형? 매직 티팟을 네.
이거 썼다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고쳤는데, 잘못했네요.
아, 디귿이 맞아요. 네, 디귿이 맞아요.
음,
매직 티팟을 봉인하여 다시 행복을 되찾게 된다. 더할 나위 없이 간단하고 흔한 내용이다. 돈보다 가족과 친구가 중요하다는 등의 결론에 대해서 별로 이야기하고 싶지 않다. 솔직히 돈이 많을 때 더 행복할 수 있다. 돈이 없으면 선택할 수 있는 기회조차 얻지 못한다. 그렇다고 가족과 친구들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은 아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기에는 무척 괜찮은 영화라는 것이다. 하지만 그들이 돈을 얻는 과정이 참 재미있다. 처음에 그들은 전신제모나 마취 없는 치과 치료와 같은 자기 신체 고통을 통해 돈을 얻는다.
하지만 곧 타인의 신체 고통뿐만 아니라 마음의 상처를 통해서도 돈을 얻게, 돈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이게 자유당 놈, 아, 자유당 놈들을 거열, 아, 아닙니다. 꼭 기시해, 아, 자, 고통을 받고 고통을 주는 행위에 둔감해진 그들은 결국 살인을 계획하기도 한다. 영화에서 그들의 모습은 사람이 중독되는 과정과 비슷하다. 처음에는 작은 행위로도 큰 보상을 얻을 수 있지만, 있었지만 보상은 이내 작아진다. 더 큰 보상을 위해서는 더 큰 보상을 위해 행위는 커지고 심각해진다. 결국 해서는 안 될, 해서는 안 될 선택까지 하게 된다. 한다. 중독을 고치기 위해서는 자신이 중독되었다는 것을 인정하고 이를 주변에 알리고 도움을 받아야 한다. 영화에서 앨리스는 큰 돈을 얻기 위해 살인 계획을 세우고 존에게 함께하자며 종용한다. 존은 그녀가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기, 않게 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말린다. 존은 그녀가 욕망에 중독되는 모습을 지켜보며 주위에 도움을 요청하고 자살 사건을 벌이는 등 그녀를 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한다. 결국 앨리스는 자신이 욕망에 중독되었다는 것을 인정하고 존의 도움으로 벗어나게 된다. 그들은 해피엔딩을 맞게 된다. 마무리. 금연에 여러 번 실패하면서 자꾸 실패하게 되는 원인에 대해서 고민하던 차였다. 코미디 영화를 보며 주인공의 모습과 내 모습이 다를 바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옛날에 봤던 단편 애니메이션이요?
아, 이거 오늘 폰으로 수정하다가 오타가 난 거네요, 보니까.
이, 이 지금 오타가 이게 보통 오타가 아닌데요. 애니메이션이 떠올랐다.
아,
이 밑에도 있네. 살면서 누구나 힘든 경우는 한두 번쯤은 겪을 것이다. 너겟이 한두 번쯤은 위안이 될 것이고 매직 티팟이 해결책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 결국에는 내 몸과 신세를 망치게 할 뿐이다. 혹시 이거 중세국어 아니죠, 형?
공세우가 아니죠.
신령 사람들이 혹시 오백 년 전 말을 쓰고 있거나 그렇진 않죠?
<laughs> 그렇진 않죠.
처음 담배를 입에 물었을 때가 생각난다. 그리고 흡연량이 늘었을 때도 생각이 난다. 분명히 처음에는 담배를 그렇게 찾거나 하지 않았었고 생각도 잘 나지 않았었다. 그때와 비교해보면 지금은 금연을 결심하면서도 머릿속에는 담배 생각이 떠나지 않는다. 몇 시간씩 담배를 찾아, 참아본 적도 있고 몇 개월 담배 생각을 안 하고 지낸 적도 있지만 결국 담배 생각이 난다. 하지만 이것이 문제라는 것을 알고 있고 언젠가 끊겠다는 다짐을 하고 있었기 때, 있기 때문에 아직은 희망이 있다고 본다. 어느 특별한 날을 선택해 금연을 시작하겠다는 마음가짐은 금연 <laughs> 실패의 지름길이라고 한다. 오늘 밤이나 내일 아침부터 다시 금연을 시작해봐야겠다. 아직 잘못을 고칠 기회가 있어서 행복하다. 그래서 금연 못했다는 거네, 결국 형.
아직은 그렇죠.
결, 결국 결론은 금연 못했다는 거네요.
음, 끊어야겠다.
그 금연하실 거예요?
그, 끊을 생각은 계속 하고 있어요.
아, 생각만 뭘 실천을 해야지. <laughs>
아, 실천은 매일 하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이고, 멍멍이한테 의견 안 물어볼게요. 멍멍아, 멍, 멍멍아, 담배 못 끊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끊으면 되는 거야? 음, 끊으면 된답니다.
음,
멍멍이 끊으면 된답니다. 음. 담배를 피고 싶으실 때마다요, 저한테 담배 한 갑 정도의 돈을 한번 송금해 보세요, 형. 그러면은 아마 사흘 안에 끊을 겁니다.
어, 좋네요.
저는 한 삼백 벌 것 같네요. 자, 그래서 글은, 음, 왜, 왜 쓰는데요? 왜 쓴 건데요? 그래서 나는, 나는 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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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오늘부터 금연할 거다 그렇게 선언하려고?
이거는 글 자체는 매직 티팟을 보는데 영화 자체는 뭔가 되게 심도 깊은 내용은 아니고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 돈을 얻기 위해서 고통이 있는 곳마다 찾아가거나 네, 결국에는 마지막에 그 살인까지 계획을 했다가 결국에는 안 하고 이제 도움을 얻어서 그 마법의 찾은 걸 공유를 한단 말이에요.
네네네. 네네. 네.
근데 그 과정이 되게 중독되는 거랑 되게 비슷한 내용이네?
했, 네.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거 가지고 한번 글을 써보자 생각을 했었어.
음,
그렇다 보니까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중독이 담배가 생각이 났었고, 그래서 글을 읽다 보니까 이렇게 되었네요.
살인했어야 되는데. 음, 살인했어야 되는데.
아니, 지금 방송하지 않고 아마 안에 있겠죠.
제 생각에는 괜찮은, 글이 괜찮습니다.
음, 이번, 음, 음,
일단, 일단 노골, 그, 일단 노골적이란다. 지속적으로 계속 제가 말씀드렸던 문제들은 요 글에, 이번 글에는 없고요. 사실 거의 없고요. 뭐 띄어쓰기 그런 거는 뭐 그 오타일 수 있으니까 그거는 뭐 그렇다 치고. 그러니까 그 번역, 번역투가 없어요. 번역투가 거의 없고요. 아까 제가 그 뭐예요? 그 어디, 어디 갖고 온 거, 의사 뭐 아무튼 갖고 온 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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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리인과 간접인형.
그거, 그 부분, 예, 그 부분 말고는 특별하게 막 어색하거나 그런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수, 수필로서는 주제도, 주제도 명확하잖아요, 그죠?
음,
좀 갑작스럽게 나왔다 갑작스럽게 끊어지긴 한데 그래도 뭐 모든 글을 다 길게, 길게 그렇게 적을 필요는 없는 거고 하고 싶은 얘기도 잘 드러나고, 사실 형이 이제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중에 일, 이, 삼, 사, 오 중에 일, 이, 삼, 오인가?
음.
매직 티팟이 삼인데 왜 사, 오가 그거지?
다, 아, 이- 원래, 음,
마무리지?
아, 이게, 이게, 아, 원래는 일, 이, 삼, 사 해가지고 중간에 영어를 한 편 더 넣을 생각이었어요.
아, 네네네.
이거 말고 다르게 또 되게 감명 깊게 본 영화가 있었는데 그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중독이라는 주제랑 좀 다른 내용인 것 같아가지고 그걸 쓰다가 뭐 다 삭제를 하고 마무리를 쓰다 보니까 마무리 이제 보면 수정이 안 된 것 같고
네네네. 음, 네. 네네네.
이번에 글 쓰고 하면서는 그 내가 저번에 첫 번째랑 두 번째 방송을 하면서 관용어구랑 번역도 요거 두 개만 어떻게든 좀 잡아봐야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것만 좀 신경을 쓰면서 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거 두 개는 확실히 없습니다.
응, 응, 응.
확실히 없는데,
그래가지고 그것만 지금 신경을 쓰다 보니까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아니요, 아니요. 그, 아니요, 아니요. 그, 그 두 개, 그 두 개는 확실히 거의 없는데, 그 두 개가 없는데, 글은 매끄럽게 저는 읽었거든요.
응,
그리고 주제도 명확하고 분명하고, 형이 아까, 형이 사실 그 일, 이, 삼, 오 중에 형이 사실 원래 글을 쓰게 된 동기는 삼인데, 매직 티팟인데, 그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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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어쨌건 그거, 그거하고는 좀, 월, 그거하고 글의 전체적인 주제하고는 조금 다르긴 한데, 매직 티팟은 원래 담배에 관한 얘기는 아니니까, 어쨌거나 문제없이 잘 녹아 들어간다는 점에서 잘 쓴 글이죠.
응.
그 번역투하고 그다음 관용어구가 글이 글에 없는데 이걸 매끄럽게 읽을 수 있다는 거는 반대로 얘기하면 형 글은 번역투하고 관용어구를 잘 잡으면 무난하거나 아니면 무난하거나 좀 더 좋은, 그러니까 무난한 것보다 좀 더 좋은 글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거 두 개가 이제 두드러지는 문제고 나머지는 큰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
그 관용어구라는 게 되게 하다 바꾸다 보니까 내가 막, 막 행복한 삶을 살고 싶다라든가 이런 걸 되게 많이 썼어요.
네.
두 번을 또 걸쳐서,
형, 형, 형 그 말이 너무 울려요. 너무 많이 울려요.
음, 두 번에 걸쳐서 지금 잘 들리지?
네. 네네네네.
두 번 글 쓸 때 뭐 행복한 삶을 살고 싶다 혹은 뭐 하여튼 무슨 무슨 삶을 살고 어쨌든 중, 관용어구를 쓰면서 중복되는 표현을 되게 많이 썼던 것 같거든.
네, 그렇죠. 말 습관이에요, 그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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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음, 내 습관인 것 같았고 그래서 이번에는 그 두 개만 신경을 쓰다 보니까 그 관용어가 뭔지에 대해서 되게 좀 궁금해서 궁금해져가지고 찾아보게 됐었고 다른 사람들이 썼던 관용어구는 내가 썼던 거랑은 다른 방식으로 썼으니까 글 자체가 어색하지가 않았고 그런 걸 좀 많이 알게 되었죠.
네네네. 네네. 이번 글, 그러니까, 음, 수, 요런 이제 수필이라는 점에 한정에서는 요렇게 쓰면은 사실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요렇게 한 세네 번 정도 더 해보고
음, 음.
여전히 문제가 없으면은 이제 글, 글의, 글의 뭐 종류를 좀 바꿔볼 필요가 있겠죠. 다른 걸 한번 써보, 다른 걸 한번 써보는 거죠.
그렇죠.
요런 건 이제 잘 쓰는, 잘 쓰는 거니까.
음, 음,
이해하시죠?
음, 음, 음.
요런 식으로 한, 요런, 요런 식으로 한, 어쨌건 세네 번 정도 더 해봅시다. 더 해보고 나서 그 이후에 한번 어떻게 바꿀지 한번 생각해보죠.
네, 그럽시다.
오늘은, 오늘은 수고하셨습니다. 종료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글은 잘 쓰셨고 글 잘 썼습니다. 뭐 제가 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큰 문제가 없어요. 그래. 주제가 명확하죠. 그리고 문장에 문제가 없죠. 그리고 어, 뭐 살인, 살인을 부추기거나 예를 들면 그런 게 아니죠. 그죠? 그러면은 좋은 글이지 뭐. 자유한국당 가입을 부추기거나 그런 글도 아니고 그것도 좋은 글이지. 음, 좋은 글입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점수를 준다 그러면 저는 육, 칠 점 혹은 칠 점 조금 넘게 십 점 만점에 육 점 정도는 제가 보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육, 칠 점 사이를. 그럼 보통 이상인 거죠. 뭐. 좋은 글입니다. 좋은 글. 요렇게만 쓰, 근데 요렇게만 쓰면 안 돼요. 다른 글도 써보고 그래야 되거든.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몇 번 더 해보고 다른 글 한번 도전해보고 그렇게 해야겠습니다. 자, 글쓰기 첫 걸음 오늘 그, 아씨, 제목이 안 적혀있으니까 제목을 잠깐 까먹네. 중독과 마법의 주전자 읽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리고 제 방송은 유튜브에 달마시안티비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따가 좀 이따가 아까 머시아로 하던 거 마저 마무리하고 방송 종료하도록 하죠. 일단 지금 종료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